1번 다음 그림은 정류회로 입력 파형과 출력 파형을 나타내었다. 주어진 입출력 특성을 만족시키는 정류회로는 다이오드의 문턱 전압은 0.7V이고 변압기 권선비는 1대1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했네요. 그러면은 자, 지금 여러분들이 요 파 모양이 지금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8.6 정도에서요. 뭐 이렇게 지금 바뀐 뭐 그런 정도의 그림입니다. 어떻게 좀 이해되겠어? 안 되겠어? 되겠지? 응? 그러면은 여기에는 뭐가 있는 거야? 여기에는 지금 요런 게 있지. 그러니까 일단 전파 종류가 됐다는 거지. 전파 종류가 됐다는 거지. 전파 종류가 됐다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 충전, 방전이 됐다는 거는 필터를 가지고 있다는 거 맞아? 몇 번? 4번이 답이지? 용량성 필터를 갖는 브릿지 전파 정류회로다. 용량성 필터를 갖는 충전 방전하는 브릿지 정류회로. 요 앞에는 무슨 회로가 있겠어? 브릿지 전파회로가 이렇게 있었던 거야. 그래서 요거 충전 방전할 때 요 모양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4번. 이번에 다음 그림에서 1차 측과 2차 측의 권선비가 5대 1일 때 1차 측 입력전압 실효치가 얼마라고 했나요? 120V 두 개의 다이오드가 이상적이라고 할 때 직류부하 전류의 평균치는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 자, 그러면은 얘가 지금 120V 실효치가 들어갔어요. 여기는 접지입니다. 그런데 권선비가 얼마냐? 5대 1이다. 뭐 이런 얘기인가? 그러면은 자, 권선비가요 5대 1이 되면은 여기는 얼마가 걸린다는 거예요?
24V가 걸린다는 거지. 맞아? 권선비가 5대 1이면 120 들어가면 24V가 걸리는 거지. 여기는 0이니까 여기는 얼마? 12V. 여기는 마이너스 얼마? 12. 그래서 마이너스 0 플러스 24V가 이렇게 걸리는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 다이오드가 이렇게 있었고 여기도 다이오드가 이렇게 있었죠. 그럼 동작 한번 시켜볼까? 자, 플러스 들어가면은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0, on, off. 여기에 이렇게 가지. 그래서 여기는 여기 하나 나온다. 이런 얘기지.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가 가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얘가 on 되고 얘는 off 되니까 이렇게 또 플러스 마이너스를 만들어 주니까 전파 종류가 됩니다. 이런 얘기인가? 그렇지. 그러면 전파 종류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전파 종류의 VDC는 최대치를 파이로 나눠서 두 배 하라는 거 기억나? 최대치를 파이로 나눠서 두 배 하세요. 그러면은 얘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실효치가 12V지? 여기 걸린 실효치가. 그러니까 실효치 12에다가 얼마래야 최대치가 돼? 루트 2 해야지 최대치가 되지? 그래서 하니까 10.8V가 평균치 전압인데요. 전류를 물어봤으니까 전류는 요거를 저항 부하로 나누는 거야. 5 곱하기 10의 몇 승? 3승. 10.8V 계산하니까 얼마? 2.16 미리암페어가 답이다. 정답 2번. 3번. 무부하일 때 직류 출력 전압이 120V인 전원회로의 전압 변동률이 20%일 때 이 전원회로의 부하시 직류 출력 전압은 얼마냐? 자, 전압 변동률은 무부하시, 부하시, 부하시 곱하기 100. <clears throat> 맞아요? 그러면 얘가 몇 퍼센트라고요? 20%래요. 자, 얘가 얼마라고요? 120 VL, VL. 지금 뭐 구하라는 거예요? VL을 구하라는 얘기잖아. VL 얼마야? 100이네. 그지? 자, 정답은 100V.
4번 다음 중 캐스코드 증폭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캐스코드 증폭기는 앞단은 common emitter, 뒷단은 common collector로 만든 증폭기를 캐스코드 증폭기다, 이렇게 얘기했지. 그래서 VHF 대 전치 저잡음 증폭기로서 많이 씁니다. 맞아요. VHF 대 전치 저잡음 증폭기로서 많이 쓰는 대표적인 증폭기야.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지 않아. 그래서 개안이 적어서 안정된 증폭을 해줄 수 있는 거야. 1번 입력단은 공통 베이스 틀렸지? 입력은 common emitter, 출력이 common base. 정답은 1번. 전압 개안율이 매우 적어. 그래서 VHF 대 전치 증폭기로 쓰는 거고, 공통 베이스 증폭기로 고주파 특성이 양호하다. 맞아요. 그렇지. 그래서 VHF에 쓰는 거야. 자기 발진 가능성이 매우 작다. 맞아요. 개안이 적으니까. 5번 전력 증폭기의 직류 공급 전압은 12V. 전류가 몇 암페어, 효율이 60이다. 출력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에? 전류가 얼마인가? 전류 거꾸로 한번 계산해 볼까? 응? 거꾸로 한번 계산을 해보자. 그러면은 지금 60%. 자, 효율이라는 거는 들어가는 거, 나가는 거 100, 얘가 0.6인데 답이 0.88이야. 여기는 전압하고 전류. 계산기 한번 눌러볼까? 얘가 10이고, 그러면 전류는 얼마로 하면 좋을까? 전류 얼마? 계산기 눌러봐. 얼마? 전류 몇 암페어야? 몇 미리암페어?
응? 몇 밀리암페어인가? 얼마? 3? 400 밀리암페어? 이거 400 밀리암페어야? 0.4? 응? 맞아? 계산기 눌러보라니까? 얼마야? 맞아? 2.88을 0.6에다가 1, 2 곱해서 나눠봐. 얼마인가? 응? 응? 0.4? 400mm네? 그래. 그러면 문제를 400으로 넣어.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5번 전력증폭기의 직류공급 전압은 12V, 전류는 400mA, 효율이 60입니다. 출력 전력은 얼마냐? 입력, 출력 곱하기 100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얘가 얼마? 0.6, 여기는 12 곱하기 0.4, P0 얼마냐? 그렇지. P0는 2.88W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6번 선형 증폭기 동작을 위한 바이어스 조건은, 자, 선형은 찌그러짐이 적은 거죠. 찌그러짐이 적다는 거는 무슨 급 바이어스? A급 바이어스. 정답은 1번. 7번 이상적인 OP-amp의 특성으로 틀린 것은, 자, 이상적인 OP-amp는 여러분들이 0인 조건이 있었고 무한대인 조건이 있었는데, 응? 우선 0인 조건이 뭐였었어요? 응? 반대로 해볼까? 무한대인 조건은요, 입력 임피던스, 0인 조건은 출력 임피던스, 여기는 이득, 여기는 CMRR, 여기는 대역, 폭, 이런 게 얘기했었죠. 0은 뭐라 그랬어? 온도 드리프트, 바이어스 전류, 옵셋, 이런 것들은 다 0이라 그랬다. 응? 아주 잘 나오지?
8번. 그림은 Wien bridge 발진회로이다. R1, R2 값이 감소할 경우 발진 주파수의 변화는, 자, 그런 발진기의 발진 주파수는요, 누가 결정하나요? C1, C2, R1, R2 분의 1. 자, 여기서 요 두 개가 감소하면은 얘는 증가합니다. 정답은 1번. 9번. 발진을 위한 조건으로 적합한 것은, 자, 발진이라는 거는, 자, A베타 얼마? 1. 그리고 무슨 이상이라 그랬어? 동위상. 동위상으로 들어간다는 거는 정계 아니에요? 부계 아니에요? 정계 아니지. 답은 4번. 증폭기의 정계안, 증폭기의 정계안 회로를 부과한다. 정답 4번. 10번. 주파수 변조를 진폭 변조와 비교할 경우 잘못된 것은, 자, FM 1번. 점유대역폭이 넓다. 맞아. E FM 기억나? MF 플러스 1배만큼. AM은 그냥 EFM. 얘가 넓네. 2번. 초단파 통신에 적합하다. 대역폭이 넓으니까 초단파대 이상에서만 쓸 수 있고요. 얘는 어디에서 써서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맞아요. 얘는 여러분들이 약육강식성 같은 이런 현상들이 막 생기기 때문에 SN이 굉장히 좋죠. 이거 SN 좋은 건 여러분들 뭐예요? 뭐 limiter가 충격성 잡음 같은 거 잘라주고, pre-emphasis가 도와주고, 뭐 광대역 이득이 도와주고, 그래서 SN이 좋아지는 건 알죠? 그래서 어디서 많이 쓴다 그랬어? 음악 이런 계통에서 많이 쓴다 이런 얘기 했으니까 맞아? 에코가 많은데 여기서 쓰겠냔 말이야. 안 쓰겠지. 정답은 4번이지. 뭐 상식이야. 응? 대역폭이 넓어지는 거는 장점이라 그랬어? 단점이라 그랬어? 단점이다. 이렇게 얘기했어. 11번. 정보전송의 변복조 기술에서 반복 주기가 일정한 펄스의 시간폭을 신호파 진폭에 대응하여 변화시키는 방식은, 자, 여러분들이 잘 봐라. PAM은 지금 펄스에 뭐가 바뀌고 있는지 PAM은 펄스의 폭이 지금 바뀌고 있어요. Amplitude modulation은 폭이, 그 다음에 PPM은요, 펄스에 지금 뭐가 바뀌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보면은 포지션, 위치가 바뀌고 있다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PWM은 뭐야? width가 바뀌는 거야, width. 폭, 폭 또는 PDM이라고, duration이라고 얘기하는 얘는 지금 잘 봐. 지금 이 폭이 바뀌고 있어. 요게 PWM이다. 정답은 3번. 12번. Multivibrator 단안정, 무안정, 쌍안정 동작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안정 상태가 몇 개냐? 그러니까 직류가 안정 상태지. 그래서 여기에 무슨 결합을 했느냐? 요게 아주 여러분들이 중요한 내용이었었지. 그래서 여기가 직류결합, 직류결합, 그럼 무슨 안정? 쌍안정. 여기가 교류결합, 직류결합, 그럼 무슨 안정? 단안정. 여기가 교류결합, 여기도 교류결합, 그러면은 무안정, 비안정. 정답. 결합회로의 구성. 13번. 그림과 같은 회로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여기가 이제 V라 그랬어. 그러면은 아주 쉬운 걸로 얘기한다면은 VI, V0. 자, 그러면은 제가 얘가 지금 0이 아니라 올렸어요. 여기가 다이오드 on off를 결정하는 포인트로 만들어 버린 거야. 얘가 V라고. 그래서 얘보다 큰 VI가 오면은 얘는 on이지. 맞아요? 그러니까 얘보다 큰 게 오면 얘는 on이야. 얘가 on 되면은 V가 출력으로 나오는 거니까 요렇게 돼버리지. 그지? 간단하지? 그러면은 이렇게 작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작은 VI가 들어가면은, 얘는 off가 되는 거니까 그냥 출력으로 전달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입력이 이렇게 들어가도 잘려버리는 거야. 응? 답 2번 입력 파형의 윗부분을 잘라내는 피크 클리퍼 회로이다. 14번 논리함수 간략하여라요. 이게 뭐야? 이런 거 나오면 여러분들 빨리 끝내려면은 뭐 이변수라도 카르노 맵을 써라. 그래야지 실수도 안 하고 빨리 끝낸다. 0, 1, 0, 1. 자, 뭐야? A, B, 1, 1. 그 다음에 1, 0. 그 다음에 0, 1. 묶어. 이거 묶으면은 A, 이거 묶으면은 B. 정답은 A와 B. 1번이 답이지. 15번. 이 out of 5 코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1의 숫자 몇 개가 된다고? 2개가 돼야 되는 거야. 전체 5개 중에서 1의 숫자가 2개가 되는 거. 1번 맞지? 2번 맞지? 3번 맞지? 4번은 3개네? 답은 4번. 16번. 다음 중 두 게이트 입력이 0과 1일 때 1이 출력이 나오지 않는 것은, 자, NOR라는 거는 OR 반대지, OR 반대. 응? OR 반대. 그러니까 OR로 하면은 1이 나오는데 반대니까 0이 나오는 거니까 1번은 NOR, NOR가 답이네. 17번 30대 1 리플 계수기를 설계할 때 최소 필요 플립플롭 수는, 자, 30이라는 거가 여러분들이 힌트지. 이 modulus. 그래서 30이 돼야 되는 거야. 응? 30이 되려면은 제일 가까운 놈이 32가 될 것 같다. 그지? 그러면 여기는 얼마로, 뭐야, 지금 4개지, 4개. 응? 어? 5개인가? 그래, 5개. 5개. 그래서 5개가 정답이다. 18번 반감산기 동작을 옳게 나타낸 것은 뭡니까? 반가산기는 뭐 가산하는 건데 감산기는 감산하는 거라는 건 알겠는데 반이라는 얘기가 뭐냐? 바로 한 자리 얘기하는 거지, 한 자리. 그지? 그래서 한 자리의 이진수를 감산하는 동작. 한 자리의 이진수를 가산하는 동작은 반가산기지. 그래서 캐리하고 OR하면, 캐리하고 sum이면은 됐었잖아. 19번 비동기 카운터와 관계가 없는 것은, 우리가 카운터를 크게 나누면은 비동기식 카운터하고 동기식 카운터가 있다 그랬어요. 요거를 다른 말로 리플 카운터다 이렇게 얘기했었지. 어떤 차이가 있었어? 예, 이거는 플립플롭이 모든 플립플롭에 한꺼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순차적으로 들어가는 거지. 얘는 동시에 들어가는 거지. 플립플롭이 모든 플립플롭에 동시에 빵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얘는 고속, 얘는 저속, 얘는 직렬, 얘는 병렬, 뭐 이런 얘기들을 해줬던 거 아니었었어? 1번 리플 카운터 설계가 쉽고 전단 출력이 다음 단 트리거 입력이 된다. 속도가 빠르다. 속도가 빠른 거는 동기식. 정답 4번. 20번. 다음에 디지털 장치에서 디코더 반대 역할을 하는 장치는 뭡니까? 뭐 엔코더지, 엔코더. 엔코더.